음악계에서 창의성과 용기는 아티스트를 돋보이게 하고 팬들의 마음속에 각인시키는 필수 요소다. 최근 트로트 가수 김호중의 이야기가 이를 여실히 증명했다. 한 음악 콩쿠르에서 김호중은 마지막 순간에 곡을 바꾸면서 과감한 결정을 내렸다. 이 결정은 창작 예술가의 마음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 여정에서의 용기를 반영한다. 이 같은 변화는 대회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지만 김호중 자신이 용감하고 열정적인 예술가라는 것을 증명한다. 소식통에 따르면 김호중은 당초 콘테스트에서 연주할 다른 곡을 준비했다고 한다. 그러나 막판에 그는 이 노래가 더 이상 프로그램의 분위기와 분위기에 맞지 않는다고 느꼈다. 기존 기획을 이어가는 대신 바꿔서 새로운 곡을 선택하기로 했다. 이 결정은 위험해 보이지만 김호중의 창의성과 뛰어난 적응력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이다. 마지막 순간에 노래를 바꾸면 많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 이는 공연자의 준비 훈련, 심지어 심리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그러나 김호중은 노련한 아티스트로서 거침없이 도전장을 내밀었다. 이 결정은 업무상의 융통성을 나타낼 뿐만 아니라 음악 속에 예기치 않은 상황에 접근하는 데 있어 그의 진취적인 정신과 자신감을 반영한다. 막판에 곡을 바꾼 것은 단순한 연주 기법의 행동이 아니라 김호중의 예술 작업에 대한 마음과 헌신의 증거였다. 매번 무대에 오를 때마다 음악적으로뿐만 아니라 감정적으로 관객들에게 훌륭한 공연을 선사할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을 이해한다. 감성적인 음악 장르인 트로트에서 프로그램의 분위기와 분위기에 맞는 곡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 김호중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관객이 필요로 하는 것을 귀담아 듣고 이해하는 아티스트다. 마지막 순간에 곡을 바꾼 것은 관객들에게 완벽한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공연이 완성도를 희생하고 투자하는 것으로 여겨질 수 있다. 마지막 순간에 곡을 바꾸기로 한 것은 다소 모험적인 결정이었지만 김호중은 직업상 두터운 경험으로 자신만만하게 무대에 올랐다. 그는 초보자도 아니고 이전 공연을 통해 많은 성공과 경험을 쌓았다. 김호중은 감미로운 목소리와 감각, 그리고 관객과의 연결성 덕분에 트로트 음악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그의 모든 공연은 음악 기술뿐만 아니라 각 구절마다 깊은 감정을 전달하는 능력에서 항상 특별한 매력이 있다. 음악 경연대회에 참가한 것부터 대형쇼에서 공연하는 것까지 김호중은 자신의 이름을 확인하고 팬들에게 사랑을 받았다. 끊임없는 노력 덕분에 그는 많은 성공을 거두었고 트로트 마을에서 뛰어난 가수 중 한 명이 되었다. 이전의 성공들이 김호중에게 귀중한 경험을 쌓게 해주었고 그의 음악 경력에서 모든 도전에 직면할 수 있는 자신감을 갖게 해주었다. 김호중이 관객을 사로잡은 요인 중 하나는 무대에서의 뛰어난 연기력이다. 매번 공연할 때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이야기꾼이 된다. 그는 모든 몸짓과 눈빛으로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을 알고 관객들이 그가 전하고 싶은 것을 쉽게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준다.
음악과 연기의 결합이 필수불가결한 요소인 음악 프로그램에서 이것은 더욱 분명해졌다. 최근 한 음악 콩쿠르에서 김호중의 막판에 곡의 변화가 있었지만 여전히 인상적인 활약을 보여주고 있다. 그는 노래뿐만 아니라 기억에 남는 순간들을 만들어내며 무대를 활기차고 감성적으로 만들었다.